여기는 제가 거의 24시간 중에 잠자는 거 외에는 가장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있는 제 책상입니다. 특히 겨울철에는 이 책상에서 지내는 시간이 너무 많은데요. 제 책상 앞에 두 개의 식물을 올려놨습니다. 두 포인트의 식물을 올려놨는데요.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에서도 새순이 나오고 있는 중이에요. 그런데 이 새순도 보시면 알겠지만 제 책상이 창문 앞에 있기는 하지만 좀 어두운 날이거나 아니면은 조금 뭔가 이 조건이 아무래도 창문으로부터는 떨어져 있기 때문에 빛이 좀 충분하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런 스탠드를 준비를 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불을 피워주고 있는 중이고요. 불을 켜주고 있는 중이고요. 그렇게 해서 지금 이게 이 안에서 처음에 샀을 때 이 꽃이 피었었는데 다 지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꽃을 피운 상태입니다. 그래서 꽃을 피울 정도까지 실내에서도 어느 정도 성장을 잘 해주니까요. 여기 보시면 이 안에 아이비 종류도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칼라데아 종류도 있고요. 이런 식으로 키워보실 수 있습니다.